네, 자, 한글 이천이십으로 슬로푸드 국제대회 사진이라고 제가 수업 시간에 나눠드린 예, 프린트 있죠? 자, 요거 만드는 영상 올리겠습니다. 자, 그럼 볼게요. 여백은 둘이 똑같고요. 자, 일단 먼저 첫 번째 있는 요 붙임 있죠? 붙임과 슬로푸드 국제대회 사진 요게 하나의 표입니다. 어, 어떻게 된 표냐면요. 하나, 둘, 세 칸짜리고요. 한 줄짜리 표예요. 자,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표 갖다가 선택해 주시고요. 줄은 한 줄이고요. 칸수는 세 칸입니다. 한 줄에 세 칸으로 만들게 하고요. 일단 블록 잡아서 조금 늘릴게요. 예, 컨트롤 키 누른 상태에서 아래쪽 방향키 누르면은 늘어나고요. 자, 여기가 이제 붙임이 되겠죠. 그 다음에 옆에가 슬로푸드 국제대회 사진입니다. 어, 좀 크기를 간격 조절을 할게요. 붙임은 여기까지고요. 슬로푸드 국제대회 사진은 여기까지입니다. 전체적으로 글씨를 좀 크게 할게요. 글자 좀 크게 하고 글꼴도 조금 두꺼운 걸로 좀 가-, 가겠습니다. 어떤 게 두꺼울까요? 이렇게, 네, 글자 좀 크게 하겠습니다. 가운데 정렬도 붙임만 좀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네. 자, 붙임은 채우기가 좀 파란색이죠. 그래서 표 채우기에 가서 어, 이렇게 끊기지? 예. 파란 색깔로 해주고요. 글자 색깔은 흰색으로 바꾸겠습니다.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예, 저희가 에프오 키 한번 누르고요. 어, 위, 아래는 선이 없어야 되죠. L키 누르겠습니다. 자, L키 누르면은 셀 테두리 배경 나오게 되고, 예, 대각선, 아, 테두리에 있는 이제 제가 선을 없앨 거잖아요. 없앨 곳의 위치를 선을 없애겠다. 위하고 아래. 블록 잡은 여기에 위하고 아래의 선을 없애서 표처럼 보이지 않게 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됐고요. 자, 그 다음에 밑에 표는요, 이제, 어, 옆으로 두 칸, 밑으로는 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칸입니다. 여섯 줄입니다. 자, 표 만들기 하고요. 줄은 여섯 줄에 칸은 두 칸입니다. 전체적으로 조금, 예, 키우겠습니다. 적당하게. 자, 일단 여기에는 사진이 들어가거든요. 사진이 들어가니까 L키를 눌러줍니다. 또, 자, L키 눌러서 셀 테두리 배경에 가면요. 이제 두 번째 배경이 있는데, 배경에 보시면 그림이라고 있죠. 이 그림을 클릭해 주시고, 자, 제가 이 들어가는 사진들은요, 이 지금 제 카페로 링크 걸어 놓을게요. 거기서 사진 받아서 쓰시면 됩니다. 자, 일단 저는 이거를 바탕화면에 놨나? 바탕화면에 슬로푸드.
하나씩 갖고 오겠습니다. 이렇게 하나 가져오고 설정. 여기도 또 L키 누르고요. 다시 배경에서 그림으로 불러옵니다. 두 번째 거 이런 식으로 가져오면 되겠죠. 예. 그리고 예, 밑에도 또 블록 잡고 L키 눌러서 자, 이런 식으로 그림을 하나씩 가져옵니다. 삼 번. 예, 그리고 여기도 L키 눌러서 배경에서 그림으로 가져옵니다. 사 번 설정. 그 다음에 이제 오 번, 육 번 남았죠? 음, L키 누르고요. L키 누를 때는 블록이 잡혀 있어야 돼요. 예, 그림에서 자, 이제 요거 오 번, 마지막으로 육 번 L키 누르고요. 선택하고 L키 누르고 그림 파일은 예, 육 번까지 가져왔습니다. 네, 됐죠? 그리고 이제 입력 좀 해보겠습니다. 어, 일단은 입력하기 전에 전체적으로 조금만 좀 키울게요. 음, 문서의 맨 마지막까지는 아니더라도 이 정도만 좀 늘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입력합니다. 세계 삼 대 슬로푸드 국제대회 중 하나인 남양주의 아시오 구스토인 이공일삼 남양주 슬로푸드 국제대회, 이렇게만 요 하나만 쓸게요. 예, 그래서 이렇게 밑으로 내려주시면은, 예, 크기 조절을 해주시면은요, 예, 딱 글자는 글자 크기까지만 가고 그림을 더 늘리면 되겠죠. 여기도 입력했다라고 하고, 예, 그 다음에 내리면요, 이렇게 내려가겠고요. 여기도 입력했다라고 가정하고 이렇게 내려줍니다. 네, 그러면 타자는 시간상 제가 입력하지 않을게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위에 보면은요, 여기, 예, 로고가 있는데요. 자, 이 로고는 제가 페이지를 새로 생성하고 또 만들어도 계속 나오게 되는, 예, 머릿말입니다. 머릿말. 자, 머릿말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자, 머릿말은 쪽에 있죠. 쪽에 머릿말, 머릿말, 꼬릿말 클릭해 주면요. 제가 머릿말 넣을 거니까요. 바로 만들기 눌러줍니다. 머릿말 공간이 생기게 되고요. 여기다 바로 그림을 넣을 건데 그림을 클릭해 주고요. 네, 제가 그림 가져올 거는 어디 있냐면요. 음, 아까 바탕화면이었죠. 바탕화면에 있는 슬로푸드에서 어딨지? 요거 로고 가져와 줍니다. 클릭 해주고, 어, 너무 크다. 좀 줄이고요. 예, 여기다 갖다가 이렇게 놓아주면 되겠죠. 그리고 닫기 해줍니다. 그럼 나중에 제가 컨트롤 엔터 쳐서 새로운 페이지가 만들어지더라도 이런 식으로, 예, 계속 로고는 나오게 되겠죠. 네, 자, 여기까지 수업 시간에 배워봤던, 예, 표에 사진 넣는 예제를 한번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